10, 9, 8, 7, 6, 5, 4, 3, 2, 1.
도림교회 아동부 친구들 안녕. 무더운 여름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궁금하고 또 보고 싶어요. 오늘은 성경학교로 하는 기쁜 날이에요. 2021년 여름 성경학교는 코로나로 인해 온라인 성경학교를 하게 되었어요. 날씨도 덥고 여러 가지 힘들지만 온라인 성경학교를 통하여 하나님을 진하게 만나는 시간 되길 바래요. 올해 성경학교 주제는 생명을 살리시는 하나님, 에스겔과 비밀의 문이에요. 성경학교 티셔츠를 입고 신나게 찬양하며 영과 진리로 예배하며 말씀을 듣고 특별활동을 집에서 만들어 보기로 해요. 먼저 찬양과 율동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도림교회 친구들 성경학교 주제곡 같이 배워봐요. 주님께서 기뻐하시도록 찬양합시다. Let's go, let's go, 성경 속으로 바이블 시간여행.
비밀의 문이 열리며 놀라운 이야기가 시작돼요. 어둠과 절망 가득한 곳, 죽음과 슬픔이 가득한 곳에 하나님께서 마른 뼈들에게 생명을 주시며 일으키시네. 성전에서 흘러나온 물로 생명을 다시 회복시키시네. 왕과 우리의 희망, 생명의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며 회복시키시네. 왕과 우리의 희망, 생명의 하나님, 우리 함께 복음 전하며 생명 살려요.
더운 여름이지만 신나게 찬양하며 성경 속으로 떠나봅시다.
Let's go, let's go, 성경 속으로 바이블 시간여행. 비밀의 문이 열리며 놀라운 이야기가 시작돼요. 어둠과 절망 가득한 곳, 죽음과 슬픔이 가득한 곳에 하나님께서 마른 뼈들에게 생명을 주시며 일으키시네. 성전에서 흘러나온 물로 생명을 다시 회복시키시네. 왕 우리의 희망 생명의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며 회복시키시네. 왕 우리의 희망 생명의 하나님, 우리 함께 복음 전하며 생명 살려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아동부가 온라인 영상으로 성경학교를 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각자 집에서 하지만 성전에서 예배 드리는 것처럼 영과 진리로 예배하며 찬양과 말씀으로 새로워지는 성경학교가 되게 하여 주세요. 지금부터 마지막까지 즐겁고 기쁜 마음으로 성경학교 임하게 하여 주시고 이 시간이 하나님과 함께 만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세요. 어서 코로나가 지나가고 우리 모두 행복한 일상으로 돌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37장 5절과 47장 9절 말씀이에요. 하나님 말씀 읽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에 모든 것이 살 것이며. 아멘. 오늘 설교 제목은 생명을 살리시는 하나님, 에스겔과 비밀의 문이에요. 도림교회 아동부 친구들, 에스겔이라는 선지자를 아나요? 에스겔 선지자는 이스라엘이 바벨론 제국의 공격을 받아 포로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기 위해 세우신 선지자예요. 에스겔이 하나님께 부름을 받기 전 이스라엘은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숭배하고 여러 가지 죄악을 저질렀어요. 하나님께서는 죄악을 저지르는 이스라엘을 포로가 되게 하셨고 결국 예루살렘 성전은 무너지고 이스라엘은 멸망하게 되었어요.
멸망한 이스라엘은 아무런 희망도 없고 회복도 불가능해 보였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이스라엘이 회복될 것이고 새로운 삶을 살게 될 거라고 알려주기 시작하셨어요.
이곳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사람들이 살고 있는 유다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어요. 부자들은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지 않았어요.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하지 않고 사람들을 잘못된 길로 인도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에서 떠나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간절히 원하셨지만 그들은 악한 길로 행하며 죄를 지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죄악을 보시고 이방 나라인 바벨론을 들어 그들을 심판하셨어요. 바벨론이 쳐들어와서 유다의 왕과 백성들을 포로로 잡아갔어요. 바벨론의 그발 강가에는 포로로 잡혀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었어요. 그들은 어떠한 희망도 갖지 못한 채 절망 속에서 살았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그들을 위해 한 사람을 세우셨어요. 바로 에스겔이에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예언자로 부르시고 그에게 놀라운 환상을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전쟁 때 나팔을 불어 위험을 알리는 파수꾼처럼 포로로 끌려온 이스라엘 백성에게 경고의 말씀을 전하게 하셨어요. 에스겔의 수많은 경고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은 죄를 회개하지 않았지요. 결국 예루살렘 성은 함락되었고 유다는 바벨론에 의해 완전히 망하고 말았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에스겔에게 이스라엘을 회복시킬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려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에게 말씀과 환상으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려주셨어요. 에스겔이 보았던 중요한 환상이 바로 마른 뼈들이 살아나 많은 군대를 이루는 환상이에요. 이때 마른 뼈들은 바벨론에게 포로로 끌려가고 나라가 멸망한 아무런 희망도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뜻해요. 우리 친구들도 알다시피 마른 뼈들은 생명이 없고 죽은 지 오래된 절대 살아날 수 없는 것들이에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마른 뼈들도 살이 생기고 사람이 되고 살아나 군대가 될 수 있다고 말씀하세요. 이 환상은 훗날 이스라엘이 새롭게 회복될 것을 미리 보여주신 것이에요. 그럼 에스겔이 환상을 보았던 말씀 속으로 함께 가볼까요? 고고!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한 골짜기로 데리고 가셨어요. 그곳에는 마른 뼈들이 가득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데리고 사방으로 다니며 뼈들을 자세히 보게 하셨어요. 뼈들은 죽은 지 오래된 바싹 마른 뼈였어요.
사람아, 이 뼈들이 다시 살아날 수 있겠느냐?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물으셨어요.
그것은 주님만이 아십니다.
에스겔이 대답했어요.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다시 말씀하셨어요.
나를 대신하여 이 뼈들에게 말하거라. 너희 마른 뼈들아, 너희는 주님의 말씀을 들어라. 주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힘줄이 뻗치게 하고 살과 피부를 입히고 너희 속에 생기를 불어넣어 너희를 다시 살아나게 하겠다. 그때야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에스겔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뼈들을 향해 말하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뼈들이 온전한 사람의 모습으로 바뀐 거예요. 하지만 아직 숨을 쉬지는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또 말씀하셨어요.
에스겔아, 너는 생기를 향하여 말하여라. 나 주 하나님의 명령이다. 생기야, 너는 사방에서 불어와 죽어있는 사람들에게 들어가 살아나게 하라. 그때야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에스겔이 생기를 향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그들이 살아나 큰 군대를 이루었어요. 우와, 하나님께서 마른 뼈를 살리시고 큰 군대를 이루게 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로 끌려온 지도 벌써 25년이 지났어요. 에스겔 선지자가 마른 뼈가 살아나는 환상을 본 지도 한참이 지났는데 이스라엘이 새롭게 회복되는 날은 언제 오는 것일까요? 하루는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환상 속에서 예루살렘 성전으로 데려가셨어요. 분명 성전은 바벨론의 공격을 받아 불타고 무너졌었는데 에스겔이 환상 속에서 본 성전은 참 멋지고 새로워진 성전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성전 문 앞에 줄과 막대기를 지닌 빛나는 사람을 보내셨어요. 그리고 그 사람을 에스겔과 함께 성전 구석구석을 다니며 살펴보게 하셨어요. 에스겔 선지자가 비밀의 문을 열고 새로워진 성전으로 갔을 때 무엇을 보았을까요? 우리 함께 에스겔과 비밀의 문이라고 구호를 외쳐볼까요?
에스겔과 비밀의 문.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온 지 벌써 25년이나 되었어요. 마른 뼈가 살아나 큰 군대가 되었던 환상을 본 지도 꽤 많은 시간이 흘렀지요. 하나님께서는 마른 뼈와 같은 이스라엘 백성이 회복될 거라고 말씀하셨는데 과연 그날은 언제 올까요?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가기를 기다리고 또 기다리던 어느 날 나는 놀라운 환상을 또다시 보게 되었어요. 여기가 어디지? 하나님께서는 나를 어디론가 데리고 가셨어요. 그곳은 바로 이스라엘이었어요. 그런데 참 이상해요. 이스라엘에는 모든 것이 불타고 무너져 아무것도 남지 않았다고 했는데 산 아래쪽에 성읍 같은 것이 보였거든요. 자세히 보니 그것은 성전이었어요. 놀랍게도 새로운 성전이 그곳에 세워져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나를 그곳으로 데리고 가셨어요. 성전 문 앞에는 줄과 막대기를 든 한 사람이 서 있었지요. 그가 나에게 말했어요. 내가 보여주는 것을 눈으로 보고 귀로 잘 듣고 네 마음에 새겨라. 네가 본 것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알려주어라. 여러분, 제가 무엇을 보았는지 궁금하지 않나요? 비밀의 문을 열고 들어오면 그것이 무엇인지 알 수 있답니다. 그럼 저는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게요.
줄과 막대를 지닌 사람과 성전 구석구석을 살펴보던 에스겔이 본 가장 놀라운 환상은 성전에서 물이 흐르는 환상이었어요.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물은 성전 밖으로 나가 큰 강물이 되었고 이스라엘과 온 세상을 변화시키기 시작했어요. 강물이 흘러가는 곳마다 생명이 넘쳐나 강에서 바다에 이르기까지 물고기들이 정말 많아졌어요. 또 강 왼쪽과 오른쪽에는 열매가 가득한 많은 나무들이 생겨났어요. 하나님께서는 나무들은 시들지 않고 항상 열매가 넘칠 것이고 나뭇잎들은 병을 치료하는 약재로 쓰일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동부 여러분, 성전에서 흘러나와 세상을 변화시키는 강물은 바로 세상의 생명을 살리시는 하나님을 뜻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도 예수님 자신이 온 세상의 사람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샘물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럼 에스겔 선지자와 함께 마지막 말씀으로 가볼까요? 고고!
성전에서 흘러나온 물은 점점 많아졌어요. 수영이라도 하면 모를까 걸어서는 절대 건널 수 없는 크고 깊은 강이 되었지요. 줄과 막대기를 든 사람은 에스겔을 강가로 돌아오게 했어요. 에스겔이 돌아와서 보니 놀랍게도 강이 흐른 양쪽 언덕에는 많은 나무가 있었어요. 강이 흐른 곳마다 생명이 살아난 거예요. 줄과 막대기를 든 사람이 말했어요.
이 물은 흐르고 흘러 바다로 들어갈 것이다. 이 강물이 흘러가는 모든 곳에는 생명이 번성하게 될 거란다. 생명이 없고 죽음이 가득했던 바다의 물이 깨끗하게 고쳐져 아주 많은 물고기가 뛰놀게 되지. 강물이 흘러가는 곳이라면 그 어디도 생명이 차오를 것이다. 그때는 어부들이 물고기를 잡느라 늘 그물을 내리고 있을 것이다. 그리고 이 강가 양쪽 언덕에는 다양한 과일 나무가 자라고 잎이 시드는 일이 없을 것이다. 성전에서 나오는 물이 흘러가는 곳에는 새로운 열매가 끊이지 않고 열릴 것이다. 그리고 그 나무의 열매는 사람들이 먹고 그 잎은 약재로 쓰게 될 것이다.
도림교회 아동부 친구들, 여름 성경학교 주제 말씀 잘 들었나요? 에스겔 선지자는 두 가지 환상을 보았어요. 첫 번째는 마른 뼈들이 살아나 하나님의 군대가 되는 환상이었어요. 이 환상은 죄악으로 멸망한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회복하고 새로운 삶을 주시겠다는 약속이었어요. 두 번째 환상은 무엇이었죠? 맞아요. 두 번째 환상은 성전에서 흘러나온 물을 통해 땅의 모든 생물들이 회복되는 환상이었어요. 이 두 가지 환상에는 약속과 회복이라는 공통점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보여주신 환상을 우리에게는 말씀을 통해 보여주셨어요. 지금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모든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지만 세상을 회복하시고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소망을 갖길 바래요. 그리고 이 회복을 위하여 도림교회 친구들 모두가 마음을 모아 기도하길 소망해요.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죄악을 저지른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하시고 마른 뼈들이 살아나는 것처럼 회복할 것이라고 약속하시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또 성전에서 흘러나온 물이 온 세상에 생명이 가득하도록 변화시킨다는 말씀도 들었습니다. 우리 아동부 친구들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는 것과 우리를 사용하셔서 세상을 회복시키시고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실천하게 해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광고 시간이에요. 광고 하나, 성경학교 주제 찬양 율동, Let's Go Bible 시간여행을 따라하는 동영상, 성경학교 티셔츠를 입고 예배드리는 인증샷, 성경학교 특별활동 두 가지 미션 인증샷을 담임 선생님들께 보내주세요. 광고 둘, 이번 아동부 온라인 여름 성경학교에는 두 가지 특별활동이 있어요. 첫 번째 특별활동은 마시멜로우 군대 만들기이고, 두 번째 특별활동은 생기발랄 리사이클 그리고 만들기예요. 링크트리에 특별활동 두 개의 영상을 따로 올려놓았어요. 영상을 보고 성경학교 키트와 집에 있던 재료들을 활용해서 미션에 참여해주세요. 두 가지 특별활동 미션을 모두 성공해서 인증샷을 보내준 친구들에게는 기프티콘 선물을 드려요. 그럼 우리 아동부 친구들 말씀을 기억하며 두 가지 특별활동 미션 꼭 성공하고 내일 주일 예배 시간에 온라인으로 만나요. 안녕!